힘들어서 안 가려고 했는데 역시 습관은 참 좋은 거예요. 발걸음이 저절로 옮겨졌어요. 잠깐 올라갔다 내려와야겠어요. 지금 다들 배드민턴 끝나고 다들 내려가고 혼자 산으로 출발합니다. 역시 산에 올라가는 건 아무리 아무리 반복해서 가도 싫증이 안 나요. 하, 힘들어도 역시 오기를 잘했어요. 어, 여기도 진달래들. 오. 야호. 아, 여기 오니까 시원해요. 싱싱 불고 이제 기분이 좀 상쾌해졌어요. 성공이에요. 좋아라 좋아라 좋아라. 목표 달성. 목표 달성했어요. 저기 보이는 저 뒤로 쭉 길이 나 있고요. 네, 둘레길인가 봐요. 자, 왕실 묘역으로 가는 길이래요. 저는 다시 이 계단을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목표 달성. 와, 기분 좋아졌어요. 와, 하면 된다! 할 수 있다! 나 있고 사이사이 산들이 너무 잘 돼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운동하기에 너무 좋아요. 아, 생각만 하고 그동안 산을 못 왔었는데 이렇게 직접 와보니까 너무 좋아요. 와, 그래서 사람은 생각으로 끝나야, 끝나면 안 되고 반드시 행동에 옮겨야 성공하는 겁니다. 여러분도 산에 마음으로만 가시는 분들 지금 당장 산으로 출발해 보세요. 발걸음도 상쾌하게 계단 내려갑니다. 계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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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단. 이 계단이 끝나면 진달래가 있지요. 진달래, 진달래. 여기도 진달래가 많이 폈네요. 아직 지는 데는 또 지고 피는 데는 또 피고 피고 지고. 인생도 마찬가지 같아요. 태어나는 사람들 있으면 가는 사람들도 있고. 산은 언제 와도 참 좋네요. 화이팅! 이렇게 어르신들도 저렇게 운동하는데 나도 해야지. 포기하면 안 돼. 포기하면 안 돼. 아, 돌아갑니다. 아, 조금 나아졌어요. 한계령 천사 박영대. 내 몫을 내려놓기 위해 한계령 쉼터에 짐을 부린다. 골짜기로 지고 온 굽이굽이 세간살이 걱정도, 체면에 발목 잡혀 연연했던 인연도 천사 바람 앞에서 내 생 어디쯤인지 헤아려 본다. 늘 오르막이었던 맨정신으로 봉우리 하나 장식하기 위해 저지른 막무가내가 여태까지 걸어온 억지였다.
돌뿌리의 갈증을 먹고 버틴 풀뿌리, 모질게 고하는 집이 벼랑 앞에 선 짐승의 비명을 살려낼 수 있을까? 내게만 관대하게 눈 감아온 면책, 면책의 목록, 연이어 불거져 나온 옹이가 암벽으로 솟아 하늘줄에 걸려 표백되고 있다. 창창에서 더 생생한 깎아지른 바위의 눈물. 내 목만치 꼭 버리고 가야 할 다짐길. 여기 아니면 다시는 못 버리고 또다시 도루묵이 될 것만 같아 속죄의 죄값을 산 그림의 원근처럼 둥글게 벼리고 있다. 솟아나온 것이 아니라 살포시 내려온 하늘의 뜻. 이만큼은 지고 온 내 짐을 곱게 받아 주실는지. 오르기 전에는 모르고 그냥 왔는데 여기서부터가 가장 낮은 시작이었다. 다 내려왔어요. 이제 배드민턴장이 코앞에 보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네. 하하하.